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EYEN이라고 저번 달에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. 무료 채굴하는 앱이었는데 이게 12월 들어오고 나서 이게 갑자기 앱이 먹통이 되고 디스코드가 사라지는 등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쭉 보시면은 전부 다 데이터가 사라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구글에다가 EYEN이라고 쳐본 다음에 구글 플레이 그리고 홈페이지까지 들어가 봤는데 홈페이지도 그냥 다 사라졌고 구글도 내려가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아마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신 분들이라면은 무료로 이용하셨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피해를 보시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살짝 실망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꽤 앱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런 프로젝트도 도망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유료로 하는 투자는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제 영상에는 무료 채굴 영상과 유료 채굴 영상하고 무료 채굴과 유료 채굴이 섞여 있는 영상이 올라갈 텐데, 제가 영상을 올렸다고 하더라도 무작정 따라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괜찮아 보이시면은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괜찮아 보이는 프로젝트인데도 불구하고 도망가는 프로젝트들이 보이니까 소극적인 투자가 계속 이루어질 것 같긴 합니다. 여튼 EYEN은 이제 채굴을 할 수 없게 됐다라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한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영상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